My favorite part of summer is swimming in my pool.
Oh, summer. It sounds good right now after what we just experienced, doesn't it? Grilling out, lawns being mowed, and pools opening. These are some of the things we expect with summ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7일인 월요일이고요. 지금은 12시 10분이에요. 제가 머리가 진짜 일본에 처음 왔을 땐 되게 짧았었는데 지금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근데 색깔이 지금 너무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오늘 미용실을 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미용실 1시 반에 예약했는데 이제 슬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오늘 머리를 새로 하면은 톤 다운 검정색에 여기 이렇게 포인트 된 그런 머리 있잖아요. 그런 머리를 할 건데 뭔가 검정색일 것 같아서 cool tone스러운 오늘 화장을 했어요. 이게 거의 포도주색 같은 건데 이게 세게 바르면은 난리가 나가지고 살살살살 살짝살짝 여러 번씩 더 발라줘야 돼요. 절대 한 번에 세게 올리면 큰일 나요. 이번 입술은 블루베리 머랭인 척 릴리바이레드 무스 틴트. 아무리 제가 파워 warm tone이어가지고 cool tone인 분들이 아무리 얼굴에 올려도 warm tone 같아가지고 이 핑크 색깔 얘는 웨이크메이크 PK01번 cheek인데 얘를 조금 살짝끔 해서 진짜 연한 색이거든요. 진짜 살짝끔 해서 파우더처럼 코끝이랑 턱 여기 이런데 관자놀이 cool tone인 척을 좀 해줘야겠어. 티는 안 나겠지만 미세하게 티가 나겠지? 그래도 여긴 또 뭐가 막 나가지고 또 붙였어요, 패치를. 화장 끝! 현재 온도가 36도인데 체감 온도가 47도라고 뜨네요. 그래도 지금 미용실에 와서 어떻게 할지 상담을 끝내고 하려고 하는 중이에요. 검정색 베이스에 여기서부터 하이라이트 넣어서 자연스럽게 하기로 했습니다.
머리를 했는데 머리는 마음에 들어요. 근데 거기서 너무 지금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로 지금 나왔어요. 그 미용사분이 계속 이상한 말을 하셔가지고 이게 일본 문화인가? 라고 생각해서 물어보니까 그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지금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이상한 성희롱을 계속해가지고 너무 충격적. 저는 지금 신오쿠보 가서 족발 먹을 거예요. 존나 이 영악한 새끼가 키고 있을 땐 말 안 해.
어. 아, 진짜로?
처음에 말했던 그것도 내가 이거 껐을 때 말했거든.
어, 어.
머리 감을 때 이거 얼굴 덮고 이러고 누워있잖아.
못하니까.
일본인 남자애들이 에치나 것도 오마에도 아냐고.
어.
그래서 야한 거 잘하는 거 아냐고 물어본 거지 내가. 별로 안 알고 싶다고 하니까 흥미 없냐고 뭐 자기도 싫다고.
미친 새끼네. 갑자기 아니 그거는 무슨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니까.
아니 그래서 회사 동료들이 물어봤을 때 저희 친한 동생이 지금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사가 그런 말을 한다. 이거 세크하라 아니냐, 성희롱 아니냐 했더니 그 당연히 성희롱이라고. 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이런 거야. 그 일본 친구한테 바로 연락했거든. 완전 이 세크하라다. 그 일본에서 3B인 남자를 만나면 안 된대.
그 뭐야?
3B가 B가 BOC 미용사 그거랑 바텐더랑 밴드맨? 이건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내가 네 이야기 듣고 나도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치는데
3B? 근데 괜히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머리를 감겨주는데 그냥 다 뭔가 다 기분이 별론 거야. 일부러 노려서 하는 말 같고 막 머리 감겨주면서 막 안 아프냐고 막 기분 좋냐고 머리 감겨줄 때 뭐 확인할 수 있는 질문이겠다 싶은데 이 새끼가 그런 얘기를 하고 하니까
변태 같은 머리가 하얘지대. 어떻게 이런 미친 새끼가 있지? 이래가지고
나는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내가 응? 무슨 의미냐고 그러니까 지 이렇게 하는 거야. 착한 식당. 오, 하늘 이쁜데. 뭐 먹어?
치킨 다 있네. 옛날 동대문이네.
그러니까 한식이란 한식은 다 있는 밑반찬.
아타타카게 나가라 다들.
오, 잘 나오는데?
すご아직 정확하게 결정난 건 아니야.
개맛있어.
표정 그 표정 나왔다.
응.
맛있어 하는 표정. 진짜 진짜 맛있지.
개맛있는데?
인성이 그래서 운전 연습 한번 한다네. 차 빌려서. 나도 같이 간다.
지금은 간단하게 맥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어디를 가야 되나? 야,
되게 많은데 뭔가 다 소주집이야. 뭐 되게 많긴 많은데.
아니 그 골목으로 들어가 볼까? 돈키호테 있는 골목인데.
아, 저쪽? 이쪽인가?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정확하게 모르겠네.
아, 이쪽이다.
이쪽이가.
오른쪽.
그럼 가보자.
相手の立場で考えすぎるタイプで見た目だけチャラいって言われるけど案外一途タイプで興味あることすごく喋るのさ。学力よりも雑学タイプで得意なことだけよく喋るけど苦手なことは全部周りに任せる。
오늘 씨 일진 더럽게 좋았네. <laughs>
ああ、彼女の好きなとこ意外としっかりしてるけど、ああ、ちょっと抜けてて笑顔可愛いとこが好きなのさ。
난 귀엽네. 이가 또 귀엽네. 따라와.
아니, 너무 웃겨. 뒤에 있어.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지,
手から入ってくる。 って言われると流される。
여기 아니네. 그죠?
저쪽으로 더 가야 될걸?
맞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반대로 가, 똑같이 따라오나?
일로. 일로 가. 아, 건너가. 받으러 가자. 일본 또라이 더 많노?
아,
응? 야, 오늘 이거 일제 사람네.
<laughs> 일진 진짜 대박이다, 오늘. 홍대포차 이거 존맛. 스노우 포테이토. 먹어봐, 맛있나? 먹어봐봐. 아, 쉣.
뜨겁게 맞네?
맛은 안 나?
응.
<laughs> 아까 그 모자이크 해야겠다. <laughs>
튀김맛 맛나.
아, Cheers. 머리가 생각보다 갈색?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죠. 저는 완전 까만 색깔에 하이라이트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되게 지금 자연스럽게 돼가지고 다행이네요. 지금 렌즈가 막 돌아가네. 머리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근데 미용사분이 너무 trashy 분이셔서 개 같은 하루가 아니라 엉망인 하루일 뻔이었지만 어머나 취했니? 아까 신오쿠보에서 이상한 리코더 아저씨가 쫓아와가지고 오늘 일진 참 사납겠다 싶었는데 나쁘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어쨌든 뭐 머리만 잘 나왔으면 됐으니까 뭐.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런 일을 안 겪으시길 바랍니다. 개 같은 새끼. 저는 이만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